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우리 무뎅코인 보도록 할 텐데 현재 무뎅코인 주말에 상승 나왔던 거 그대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주말에 갑자기 상승을 보여줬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어 뭐야 무뎅에 무슨 일이 있나 하고 찾아보셨을 텐데 정보가 없었죠. 제가 주말에 무뎅코인 관련해서 내려갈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진짜 바보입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십이월 칠일날 말씀드렸고 지금 들어가면 바보다. 지금 올라갈 것 같은 모멘텀 자꾸 보여주고 있는데 떨어질 거니까 지금 들어가시면 후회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떨어졌죠. 저는 이거 아 이거 이제 슬슬 떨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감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정확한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무뎅코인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들어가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무뎅코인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는 상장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업비트 말고 빗썸에는 먼저 상장이 되어 있었죠. 자, 그렇다면 업비트에서는 이번에 거의 신고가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빗썸에서는 어떨까요? 빗썸에서는 더 높은 금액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육백 원대도 올라갔었던 모습, 오백 원대 올라갔었던 모습을 한두 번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 나왔던 거 어찌 보면 낚시다. 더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중에 곧 발표될 호재성 재료들, 큰 이슈를 터뜨리기 전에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한번 펌핑을 보여주고 떨어뜨린 거다. 사실 이 상승세 오 분봉 차트로 보여드리면 아시겠지만 정말 짬, 잠깐이었습니다. 십 분도 안 돼서 상승과 하락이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정, 정상적인 흐름이 아니다, 뭔가 있다라고 생각했고 정확하게 무뎅코인의 숨겨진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무뎅코인이 이렇게 의도적인 하락세 조정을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곧 풀리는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삼월달 이후로 구월달 이후로 계속 내려갔었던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서야 다시 올라갈 모멘텀들이 한 번씩 나와주는데 이슈가 너무 없었었고 무뎅에 대한 관심도 없었었다 보니까 주말에 한 번씩 이렇게 반등을 노려주면서 무뎅코인에 잊혀진 사람들에 대해서 아 이거 뭐 있으니까 한번 들어와 봐라 이러고 유혹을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길게 끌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게 되면 무뎅코인의 현재 금액과 락업 해제 일정이 있는데요. 대부분 락업 해제라고 하면 표 그리고 그래프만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유튜브 정책상 이 자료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고 금액 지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가격을 어디까지 끌어올렸다가 빼버릴 건지에 대한 세력재단의 계획과 시나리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눈치가 조금 빠르신 분들은 제가 방금 무슨 말씀드렸는지 아실 겁니다. 코인 가격을 어디까지 끌어올렸다가 빼버린다라고 했어요. 즉 어느 정도 조작이 가능한 상황이 있다라는 거고, 실제로 리플코인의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엑스알피의 대규모 락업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고 뻥튀기 했었다라고 폭로도 했었죠. 이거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 보시게 되면 기존에 육백 원대, 칠백 원대밖에 안 했던 리플이 오천 원대 가까이 사천구백 원대까지 올라왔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이유가 바로 락업 해제, 심지어 조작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뭐 이거 lockup 해제 나왔었으니까 무뎅도 어차피 lockup 해제 있으니까 올라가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lockup 해제가 무작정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는 개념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월 일일 날 lockup 해제가 진행된다고 해도 대부분 십이월 달 중간에서 말 정도의 펌핑을 시킬 거라 생각하지만, 코인은 이게 정답이 아닐 가능성도 높은 게 코인에는 상한가의 개념과 하한가의 개념이 없죠. 즉 하루에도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고 하루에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증명이 됐죠. 정확하게 어디까지 언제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른다면 중간중간 나오는 이런 개미털기에 속을 수밖에 없고 손해를 볼 확률이 굉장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제가 lockup 해제 하나만 설명드린 게 아니고 세력들의 계획과 호재와 악재까지 전부 정리를 해드렸는데, 이 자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꾸 lockup 해제가 뭔데 유난 떠는 거 알고 자꾸 요새 뭐 다 lockup 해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을 먼저 짚어드리고 나머지 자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겁니다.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사기를 당했다라는 분들이 좀 있어서 사기가 어떤 건지 잠깐 설명드리면, 영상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불법 리딩방을 운영한다거나 불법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수상한 이득을 취하는 것들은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불법 리딩, 텔레그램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할 줄도 모르기 때문에 혹여나 불법 리딩을 한다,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백 퍼센트 사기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lockup 해제의 개념부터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lockup 해제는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자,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수천억, 몇십억, 몇백억 조 단위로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투자했던 이 고래, lockup 해제, lockup이 묶여있는 물량을 팔고 싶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많은 물량을 팔아버리게 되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이니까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을 텐데 이거를 상장됐으니까 높은 금액으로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다 풀어버리게 되면 시장이 많이 혼란스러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풀 수가 없습니다. 그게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lockup 묶여있는 걸 해제, 조금씩 풀어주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해진 시간 그리고 금액 이런 게 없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다라고 대부분 많이 얘기를 할 텐데 lockup 해제 일정은 그만큼 극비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지금 세력, 고래가 이걸 묶여있는 자금을 팔기 위해서 펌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일정을 알게 된다면 여기에 같이 타게 되면서 시장의 혼란을 또다시 야기할 수 있고, 또한 이 물량이 묶여있는 기관과 투자자, 초기 투자자도 마찬가지로 높은 금액에서 팔고 싶지 적은 금액에서 팔려고 처음부터 투자를 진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위험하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것, 지금 시장이 무슨 시장이냐 이걸 물어봤을 때 확실하게 대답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뭐라 해도 하락세 조정을 받고 있는 하락장이 맞고요. 이런 떨어지고 있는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부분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엔비, 솔라나, 리플 등등등 누가 물어봐도 알트코인인 코인들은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 금액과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줄어있죠. 그렇듯 지금 시장은 누가 뭐라 해도 하락장인 시장이 맞고 불장이 아니고 잠깐 반등 나오는 코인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는 떨어지는 시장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장 속에서도 상위 트레이더들은 엄청난 수익률을 자랑하는데요. 바로 떨어지는 시장 속에서 올라갈 코인의 모멘텀과 정보를 안다면 수익을 엄청나게 볼 수 있다라는 정확한 증거가 되겠고, 반대로 불장이라고 쳐볼게요. 불장에서도 모든 코인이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는 코인의 정보를 모른다면 손해를 볼 확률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확실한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로 뽑힐 수 있는 게 바로 무뎅코인의 공식 lockup 해장 일정이고, 이걸 영상으로 풀어드리려고 했으나 유튜브 정책상 그렇게 풀어드리면 영상 채널 모두 삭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서 고민 끝에 해당대로 전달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해서 조금씩 풀어드렸더니 그 자료를 가지고 마치 자기가 만든 것처럼 이거 내가 만든 거야 하고 금전적인 요구를 하면서 자료 보내준다거나 불법 리딩을 하는 경우를 몇 번 봤기 때문에 아, 이거 안 되겠다. 나 우리 홀더분들, 시청자분들 도와드리려고 하는 건데 피해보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해서 절대 다른 데 가서 제발 속지 마시라고 제 핸드폰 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사오 이일삼삼 번호로 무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일정과 함께 작전 세력 목표가, 즉 해당 자료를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무뎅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받아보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누가 뭐라 해도 힘든 시장인 거 맞고요. 자료 받아보신 분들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 아, 이거 뭔가 참 이상한 것 같다, 이 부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어려워요 생각하시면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자료 작성했으나 그래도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물어보시면 다시 알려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겠다, 자료 다 이상한 것 같다 생각하시면 영상 자료 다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럴 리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무뎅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